강유정 대변인입니다. 이재명 대통령 주재로 오늘 오전 제이십팔 회 국무회의가 열렸습니다. 이 대통령은 모두 발언에서 대한민국은 국민주권 나라고 국민주권은 직접 선출된 권력에 의해 발현된다며 임명 권력인 국무위원들은 선출 권력인 국회를 최대한 존중해야 한다 강조했습니다. 이어 여름 혹서기에 노인 취약계층이 위기를 겪지 않게 각별한 관심을 기울여 달라 당부했습니다. 최근 부동산 상황에 대해서는 주택이 유일한 투자 수단일 경우 주거 불안정이 초래된다면서 주식 투자가 정상화되는 흐름이 제대로 안착되어야 한다 강조했습니다. 오늘 국무회의에서는 대통령령안 열여덟 건, 일반 안건 한 건 등이 심의 의결되었습니다. 법안의 주요 내용은 보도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라며 비공개 회의 주요 발언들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대통령은 국방부의 경기 북부 지역의 미국 반환 공여지 처리 문제를 전향적으로 검토해 보고할 것을 지시했습니다. 행정안전부에는 장마철을 맞아 우수관과 배수구 관리를 철저히 하라는 대통령 지시사항의 이행 여부와 함께 앰뷸런스 관리 상황을 점검하면서 관리를 안 해서 재난이 발생해서는 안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에는 산불 예방 시스템 구축 지시의 이행 여부를 물으며 국방부와 협력해 산불 발생 시 국방부 헬기도 산불 진압에 동원될 수 있는 체계를 만들라 당부했습니다. 해양수산부에는 내수면 관리 실태와 지자체별 수산 연구에 대해 묻고 낚시 인구 일천만 명 시대에 걸맞는 지원 방안도 필요하다 언급했습니다. 또한 범지구적 해양 쓰레기 제거 사업에 대한민국이 기여할 수 있는 현실적인 방안과 규모를 파악해 보고해달라 지시했습니다. 총리 권한대행 자격으로 마지막 국무회의라 진행, 아, 다시 읽을게요. 총리 권한대행 자격으로 마지막 국무회의를 진행한 이주호 국무총리 권한대행 겸 교육부 장관은 전 정부 시절 임명된 국무위원들과 적극적으로 소통하는 대통령 모습이 인상적이었다며 정책의 연속성이 중요하다는 입장을 전했고, 국무위원이 아닌 일부 배석자도 발언 기회를 얻어 부처 현안에 대한 개인 생각을 자유롭게 피력했습니다.
이상입니다. 방금 말씀드린 총리 권한대행 자격으로 마지막 국무회의를 진행했다라고 말한 건 이주호 국무총리 권한대행 겸 교육부 장관의 본인의 말이었습니다. 네, 그렇게 생각한다. 마지막일 거라 생각한다. 라고 말했던 바입니다. 네, 질문 받겠습니다. 네. 여기, 네. 마이크. 아, 네네. 뭐, 의뢰 것 마찬가지지만 KTV 말고는 네, 잠깐 영상 정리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십 초 정도 있다가 질문 받겠습니다. 네, 질문해 주세요. 네네.
아, 네. 아시아경제 송승섭 기자입니다. 오늘 대통령께서 부동산 대책에 대해 혼선, 혼란이 있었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와 관련해서 기존 대책에 대한 보완 지시나 당부 말씀 추가로 있으셨는지 궁금하고요. 그리고 부동산 대책 같은 경우에는 시장 상황에 따라서 빠른 시일 내에 추가 대책 발표하는 경우가 있었는데 지금 대통령실에서 추가 대책을 좀 준비하거나 검토 중이신 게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그러니까 비공개 회의석상에서 더 말씀이 있으셨냐라는 질문일까요? 그러니까 더 말씀은 없으셨고요. 뭐 부동산 지금 대출 규제가 나오지 않았습니까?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어 조금 더 시장 상황과 그리고 여러 상황을 지켜보면서 뭐 공급에 대한 요구들이 있기 때문에 공급망에 대한 정-, 검토도 있는 모양입니다. 근데 조금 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정책 쪽에 대해서 좀 더 물어보고 좀 더 구체적인 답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국민일보 이동환입니다. 그 진성준 의장님이 라디오에서 부동산 세제 개편을 검토하긴 어렵다.
네.
대통령님도 세금으로 집값은 잡지 않는다는 약속을 했다고 언급을 했는데요. 대통령실도 종부세 강화나 이런 세제를 통한 부동산 안정화를 시도하지 않는다는 입장이신지 궁금함, 궁금합니다.
네, 그건 제가 대답드리기 쉽지 않은 부분이고 일단 그런데 그 대선 과정에서 그 대통령께서 후보 시절에 여러 번 강조했던 바이긴 합니다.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채널A 이상원입니다. 현안 한 가지 여쭙겠습니다. 심우정 검찰총장이 어제 사의를 표명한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바로 수리하시는지 여쭙습니다.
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도 이 지금 조금 전에 뉴스 속보로 확인했던 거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도 좀 확인 후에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마이뉴스 이경태 기자입니다. 그 오늘 국무회의에서 지난번에 대통령이 광주 타운홀 미팅 때 그 국토부에 여객기 참사 유가족들을 다시 만나라고 지시를 하셨거든요. 관련해서 보고가 있었는지 궁금하고요. 그리고 칠월 삼일부터 유가족 협의회에서 대통령실 앞에서 일 인 릴레이 시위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예전에 태안화력발전의 고 김충현 씨처럼 대통령실에서 뭐 서한을 전달받는다든가 직접 만날 계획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또 하나 더 하자면은 오송 지하 참사, <clears throat> 오송 지하차도 참사 유가족들이 오는 십오일 이 주기 추모제에 대통령이 참석해 주셨으면 좋겠다고 요청을 했거든요. 관련해서 혹시 대통령실의 어떤 일정이 정해진 게 있는지 좀 궁금합니다.
네, 일단 첫 번째 그 광주 타운홀 미팅 관련해서는 지금 티에프가 꾸려져서 지금 여러 가지 뭐 제안들 그리고 또 다시 점검해야 될 부분들 내지는 과거 수치이기 때문에 현재적 수치로 갱신해야 될 부분들에 대해서 점검이 이루어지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국토부와 협의를 하는 부분이지 국무회의에서 따로 제가 보고된 부분이라고 기억은 안 나거든요.
그게 아니라 그 유가족들이 치유휴직 관련해서 그 다른 점이 있다라고 대통령께 보고를 드렸는데, 그래서 대통령이 그 국토부에 다시 만나보라라고 지시하셨거든요.
음. 네, 그런 점검은 오늘 특별히 없었습니다. 그리고 방금 말씀하신 내용은 전부 다 경청통합수석 내지는 사회수석께서 어, 그 좀 담당하시기도 하고 그 부분에 대한 의견 수렴을 하시고 있는 걸로 알아서 그쪽에 직접 여쭤보시거나 아니면 제가 이 과정에 대해서 한번 기자분의 질문을 전달해서 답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대통령실 구조가 생각보다 크고요. 그 부분이 따로 맡고 있는 수석실이 따로 있기도 합니다. 네.
어, 네, 두 가지 여쭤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대통령께서 모두 발언 처음에 장관들에게 선출된 권력인 국회를 존중해달라 취지 말씀을 하셨는데, 뭐 좀 어떤 부분을 배경으로 말씀하신 건지 궁금하고요. 뭐 최근 예산 심의 과정에 장관들이 불참하거나 아니면 모 위원장 언쟁 과방에서 있었던 거 이런 배경으로 이해하면 될지 여쭤보고, 또 그리고 점심 때 이진숙 방통위원장이 대통령 몫 방통위원 지명해달라고 말한 걸로 보도가 됐는데, 만약 임명하더라도 전 정부와 현 정부 대통령 몫 일 대일 구도다 보니까 정치적 견해가 큰 안건은 의결이 어려울 거란 취지로 보이긴 하거든요. 혹시 이에 대해서 대통령의 의사는 어떠실지 어떻게 해석해야 될지도 같이 여쭙습니다.
그 대통령께서 어, 당대표 시절부터 후보 시절 때도 계속 일관적으로 말씀하신 부분이 어, 선출 권력이 가지고 있는 국민의 선택이란 점을 어, 특히 임명 권력은 존중해야 한다는 말씀을 여러 번 강조하셨죠.
가령 국회에서 어, 뭐 대정부 질문 내지는 혹은 상임위 출석이 있었을 때 어, 출석을 가벼이 어긴다라거나 이런 부분들은 단순히 임명 권력이라고 할 수 있을 내각의 일원들이 선출 권력의 요청을 그렇게 가볍게 무시해서 안 된다라는 취지의 말씀이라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최근에도 많은 상임위들이 지금 열려서 운영 중인 것으로 알고 있고요. 국회에서 질문들이 있을 때 그런 전반적인 어, 태도에 대한, 그리고 어, 국민주권 정부라는 또 별칭을 가진 정부답게 선출 권력에 대한 존중이 반드시 있어야 한다라는 말씀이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진숙 방통위원장 같은 경우는 회의가 끝날 때쯤 어, 배석자죠. 표결권은 없으나 발언권은 있습니다. 국무회의에. 그래서 발언을 했는데 상임위원 중 다섯 명 중에 세 명이 이제 국회에서 원래 지명을 해야 하는데 지명이 되지 않고 있다. 부위원장 한 명이 사의를 표명했기 때문에 지금 한 명 대통령 몫을 지명해 달라라고 말을 했고, 사실상 방통위원장 역시도 대통령이 지명하는 자리이기도 하죠. 그런데 그런 이인 체계 안에서 일 대일의 구조로 나뉘었을 때의 어, 일종의 길항작용이 너무 강화돼서 오히려 아무런 의결이 되지 못하는 것에 대한 대안은 이진숙 위원장께서 내놓지는 못하셨습니다. 그런 질문도 있었고요. 그냥 잘 해보겠다라고 대답을 했던 취지로 기억이 나고, 그래서 국회 추천몫과 대통령 추천몫 중 나머지 하나를 빨리 좀 추-, 추천을 해달라. 그러나 한편으로는 두 명일 때는 가부 동수로 부결 확률이 높다는 것에 대한 대답은 하지 못하셨습니다. 네, 제일 뒤에 먼저 질문 드릴까요?
예, 현안 질문 하나, 이데일리 김유성이고요. 현안 질문 하나 드리려고 하는 게 일단은 기자회견 관련돼서 어제 많은 질의응답이 오가고 있는 걸로 알고 있긴 한데 혹시 오늘 추가로 뭐 말씀해 주실 게 있- 있을런지 예를 들면 장소라든가 형식이라든가 이런 게 혹시 있으시면은 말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장소는 만약에 결정돼도 엠바고이기 때문에 말씀드릴 수 없고요. 그런데 아직은 정확하게 공지드리기는 어려운 형편입니다. 좀 더 구체화되어야 될 것 같고요. 어, 최종적인 그 방식과 한편으로는 또 뭐 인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최종적으로 검토를 하고 있고, 방향성을 말씀드리자면 최대한 많은 기자분들을 모-, 그 자리에 모실 수 있는 방법으로 고민 중에 있다라고 대답을 드리겠습니다. 네, 아까 질문, 네.
네, 저 티비조선 최민식입니다. 조금 전에 대변인님께서 그 길항작용이 너무 강화됐을 때 대안을 묻는 지적에 대해서 이진숙 위원장이 답을 못했다 이렇게 말씀을 주셨는데 그 지적이 대통령께서 직접 발언을 하신 건지 아니면 옆에 있던
네, 그 질문하셨습니다. 그러니까 그 두 명이 됐을 때 일 대일의 그 상태에서 이 긴장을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이 뭐 있느냐라고 물었을 때 그냥 잘하겠다 정도의 답을 주셔서 어, 그 조금 구체적인 답이라고 보기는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음. 음.
네.
그리고 하나만 더 꼬리 질문하면 그 앞, 앞서 부동산 대책 관련해서 그러면 앞으로도 대통령실 차원의 어떤 대책이나 정책 발표는 없, 없는 건지 그게 좀 궁금합니다.
네. 네. 네, 그 부분에 대해서도 좀 정책에서 좀 더 준비된 답을 하는 게 원래는 맞기도 하고요. 그러나 이제 소통하고 조율하고 있으면서 부처간과 논의를 하겠죠. 그런데 어, 지금 현재 상태로는 지금 대출 규제에 어떤 흐름이 나타나를 좀 지켜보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자세한 상황이 아마 나타나면 혹은 그거에 대한 대응이 있을 거라면 아마 정책실에서 따로 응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다른 질문 또 있으실까요? 없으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